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짧고 굵게 그냥 이제 명사랑 형용사를 어떻게 합치는지 체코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보시면은 지난 시간에 저희가 여러 가지 단어를 맛봤는데요. 우선 체코어는 크게 중성, 남성부터 알려드릴게요. 남성이라 하면은 살아있는 남성. 우선 제가 앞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애니메이션의 그 뜻이에요. 그리고 살아있다, 그 다음에 무생물도 있고, 물건이냐 사람이냐 살아있냐 이거에 따라 이제 두 가지로 나뉘고요. 그 다음에 여성, 앞으로는 제가 feminine의, 그러니까 female의 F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성은 neutral의 N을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이제 명사들이 나뉘어요. 아, 뭔가 복잡하다 싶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쉽게 이제 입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붙고 각자의 그 표현 이렇게 끝 마디에 이렇게 리듬을 타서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숙해지시기 시작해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선 처음에 익숙해지시는 거는 많이 힘드시겠지만 익숙해지시면 이제 또 자연스럽게 되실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저희가 그 전에 배웠던 이제 단어를 몇 단어에서 제가 추려서 한번 몇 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남성으로는 가장 대표적으로 제가 지난 시간에 이런 단어를 알려드렸어요. 바로 muž, muž라는 남자라는 단어예요. 남자니까 당연히 남성이겠죠. 이거는 굉장히 외우기 쉬운 단어예요. 그리고 여자는 마찬가지로 여성을 제가 대표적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žena, žena입니다. 그 다음에 중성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중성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를 제가 하나를 뽑자면 이걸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pivo. 자, žena는 여자라고 말씀드렸고 pivo는 바로 맥주라는 거예요. 맥주. 자, 그러면은 이거를 솔직히 남자, 여자일 때는 알겠는데 그 외에 다른 단어들은 어떻게 구분을 할까? 항상 예외는 있지만 우선 대표적인 형태를 알려드리자면 남성은 보통 이렇게 자음으로 끝나요. 자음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한글로 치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음은 아야, 어여 이런 거죠. 자, 여자는 보통 A로 끝나요. 그리고 중성은 보통 O로 끝납니다. 그래서 자음으로 끝나는 경우는 남성이 많고 아로 끝나는 형태는 여성인 경우가 거의 다고, 그 다음에 O로 끝나는 경우는 거의 다 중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나중에 하다 보면 물론 예외는 생겨요. 하지만 우선 예외보다는 대표적인 걸 먼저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이런 상태로 우리가 앞으로 연습을 한다 치면 이왕이면 이거를 꾸며주는 어떠한 남자인지 어떠한 여잔지 그런 표현들을 또 어떻게 붙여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체코어로 안녕하세요 하는 게 dobrý den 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dobrý라는 형용사를 이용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여기다 작성해 보겠습니다. Dobrý라고 읽습니다. 자, 우선은 형용사를 사전에서 찾을 때는 보통 e, y 하고 길게 되는 형태, 이 들젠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 dobrý, 좋은 이라는 뜻이에요. Dobrý den 하면 좋은 날이에요. 안녕하세요 입니다. 좋은이라는 형용사예요. 자, 이것과 함께 저희가 이제 어떻게 또 이거를 연결짓나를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dobrý라는 게 남성이랑 합쳐지면 그대로 쓰이면 돼요. 바로 dobrý muž, dobrý muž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근데 여성이랑 할 때 dobrý žena 라고 읽지 않습니다. 바로 dobrá žena라고 읽어요. Dobrá žena, dobrá žena, 좋은 여자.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여기는 이고 웬 아지. 근데 익숙해지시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아, 아, 이 자음 이런 식으로 말하다 보면 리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리듬에 익숙해지면서 저는 편안하게 익숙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pivo, pivo는 중성인데 그러면 어떤 형태로 변할까 싶은데 바로 dobré라고 읽습니다. Dobré pivo, 에오, 에오 이런 식으로 됩니다. Dobré 좋은 맥주. 체코 가시면 굉장히 dobré pivo가 많아요. 그래서 가시면은 정말 다양하게 독일 못지않게 맛있는 맥주가 많기 때문에 가시면 dobré pivo를 많이 보시게 되고 또 마찬가지로 dobrá žena도 많고 dobrý muž도 많습니다. 어느 나라나 좋은 사람들 많이 있고 좋은 맥주, 좋은 물건이 많이 있듯이 dobrý라는 단어와 오늘 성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어서 지난 시간에 한 단어들과 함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몇 가지를 써놨어요. 여기 보시면 지난 시간 앞에 동영상을 보시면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 život, 인생이라는 거고요. Sen, 꿈, jméno, 이름, den, A day, 그러니까 날이라는 뜻이고요. Dobrý den 할 때 그 den이에요. 그리고 léto, 여름이라는 뜻이고, škola, 학교, auto, 자동차, čeština, 체코어라는 겁니다. 자, 지금 화면이 삐뚤게 됐다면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인생은 인생이고 꿈도 꿈이고 이름도 이름인데 이왕이면 형용사랑 한번 연습을 해보고 싶다. 근데 그 전에 우선 우리 한번 성, 각자 남잔지 여잔지 중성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볼게요. 자, 우선 인생을 볼게요. 제가 앞에서 알려드린 그 룰을 따르자면, 자, 어떻게 끝났죠? Život. 그냥 자음으로 끝나버렸어요. 자, 바로 남자예요. 물론 무생물이겠죠. 살아있지 않은 거니까. 인생이 남자래 라는 편견이 <laughs> 하나 생기기 시작했어요. Sen, sen, 꿈? 꿈도 자음으로 끝났네. Sen, 뭐 아, 오 이런 발음이 아닌 느 하고 자음으로 끝났네. 남자네. 또 하나의 편견이 생기긴 했어요. Jméno, jméno. 이건 뭘까요? 네, 오로 끝나서 바로 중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Neutral, 중성. 그리고 자, 이거는 MI는 남자 무생물, MI도 남성 무생물. 중성을 N으로 썼습니다. 자, den. 자, 어떻게 될까요? 자음으로 끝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남성입니다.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Léto, 길게. Léto, 여름이에요. 어머, 여름은 중성이네. 중성, jméno, 오, léto, 오, 중성이네. 자, 그러면 이번에 이거는 뭘까요? Škola. 아네. 여자네. 여성입니다. 학교는 여자였다 <laughs> 라는 편견이 하나 또 생겼고, auto, 자동차 중성이네. Čeština, čeština. 헉! 체코 여자네. 뭐 보통 언어는 뭐뭐 띠나 이나 이런 표현이 많아요. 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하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처음은 어렵지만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이 언어에 표현하는데 입에 배게 돼요. 그 리듬이 습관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시간이 걸리니까 지금은 우선 이해하는 시간만 갖도록 할게요. 아, 로 끝나니까 여성입니다. 자, 알겠어요. 이제는 성까지는 어떻게 찾았어요. 잘 모르시면 한번 앞으로 다시 돌리셔서 확인해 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성, 우리가 처음 보는 단어도 보게 됐고, 각각의 언어가 뭐 성이 있다는데 우선은 뭐 규칙이, 자음, O, A, 뭐가 오냐에 따라 남성, 여성, 중성이라네? 오케이. 우선은 뭐 그런 게 있다고 쳐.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이 어떤 건지라는 표현을 한번 같이 한번 써보면 어떨까? 자, 그래서 예시로 제가 몇 가지 형용사를 가져왔어요. 자, 읽어보면 pěkný, pěkný라는 거예요. 길게. 형용사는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이. 우선은 이렇게 끝나요. 사전상에 찾으실 때는 이 형태로 찾으시면 돼요. 대부분이. 자, 하나씩 알려준 pěkný, 바로 예쁜이라는 뜻이에요. 뭐 좋은이라는 느낌으로도 쓰기도 해요. 자, dobrý, dobrý, 이 길게 발음하는데 dobrý도 뜻은 좋은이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에 어떻게 읽을까요? H예요. Horký, horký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바로 뜨거운 이라는 뜻이에요. 뜨거운. 자, 여러 가지 형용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자, J가 우선 지읒 발음이 절대 아니고 이 발음이 나요. 아, 이 발음. 그래서 자, 이, 이, 이. 근데 얘는 길게. 자이, 마비, zajímavý라는 뜻, zajímavý라는 뜻이에요. 아, 그렇게 발음이 되고요. 뜻은 재미있는. 바로 영어로 치면 흥미로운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웃긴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이제 흥미로운 그런 뜻이에요. Zajímavý. 자, 그 다음에 Novy, nový, nový. 이거는 바로 새로운이라는 뜻입니다. 자, 우선 외우진 않으셔도 돼요. 자, 그냥 익숙해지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앞으로. 자, 다시 보면 pěkný, dobrý, horký, zajímavý, nový. 이렇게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를 저희가 봤고요. 이걸 이용해서 한번 어떠한 어떤 건지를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남성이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형태가 형용사가 그대로 y가 오면 돼요. 여성이면 아로 끝나고 중성이면 에로 change 해주시면 돼요. 끝부분. 자, 보도록 할게요. 자, život이에요. Život. 적절한 거 하나 이걸로 한번 예쁜, 좋은 인생 표현 한번 해볼게요. 바로 굵은 펜으로 되면 바로 pěkný 그대로 쓰시면 돼요. Pěkný život, pěkný život, 예쁜 인생, 좋은 인생이라는 뜻이 되고요. 꿈을 꿈이긴 꿈인데 sen, 좋은 꿈. 남성이네. Dobrý sen, dobrý sen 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이름이에요. 이름인데 jméno. 자, 예쁜 이름으로 하고 싶으면 pěkný jméno 라고 할까요? 아니고 pěkné jméno, pěkné, 아, 죄송합니다. 다시 제가 작성할게요. Pěkné jméno, pěkné jméno 이렇게 읽습니다. Pěkné jméno. 중성이라서 에 발음이 와요. 그 다음에 좋은 날 한번 표현해 볼게요. den이긴 den인데 dobrý 한 den. 남성이네요. 그러면 dobrý가 그대로 오면 돼요. Dobrý den. 그래서 dobrý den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좋은 날. Dobrý 그대로. 남성이기 때문에 y 그대로. 그 다음에 léto. 중성인데 오케이. 뜨거운 여름 한번 해볼까? Horký léto가 아닌 horké léto. Horké léto 라고 있습니다. Horké léto. 자, 그 다음에 학교긴 학교인데 뭐 좋은 학교를 표현해 볼게요. 지금 여기 있는 dobrý라는 단어랑 같이 해서 škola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근데 여자예요. Dobrý škola. 그대로 dobrý škola일까요? 그게 아닌 바로 dobrá škola가 돼야 돼요. Dobrá škola. Dobrá škola. 여성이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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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발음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볼게요. 자동차도 léto처럼 오, 그래서 중성인 건 알겠어요. 근데 이왕 뭐 좋은 자동차라고 표현해도 되는데 이번에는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를 한번 써볼게요. Nový auto. Nový auto가 아닌 바로 horké처럼 nové auto. Nové auto. 중성의 앞에서는 에가 옵니다. Nové auto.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čeština, čeština, 체코어 아, čeština, 아, 아, 아라는 소리가 났어요. 재미있는 체코어를 해볼게요. Zajímavý čeština, zajímavý čeština 라고 해도 될 것 같지만 여성은 아라는 소리와 함께 여기도 마찬가지로 zajímavá čeština가 되는 거예요. Zajímavá čeština. 제가 적어보도록 할게요. Zajímavá čeština, zajímavá čeština. 아, 아. 자, 다시 한번 조금 빠르게 진행이 된 것 같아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život. 인생, 남성. 근데 어떤 인생? Pěkný život. 이 자음 소리가 나요. Pěkný život. Sen, 자음, dobrý sen, dobrý sen. 제가 R을 빼먹었네요. Dobrý sen. 좋은 꿈이라는 형용사와 함께 합쳐진 명사가 되는 거예요. 자, 둘 다 남성이기 때문에 이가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jméno, 여기 léto, 그 다음에 auto, 오, 오, 오. 이렇게 오로 오는 친구들은 중성이고, 중성에 맞춰서 형용사의 형태가 변하는데 바로 에, 에, 에로 끝납니다. Pěkné, horké, nové, auto. 그러니까 형용사가 성에 따라 짝짝꿍을 맞춰줘야 돼요. 형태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자, škola 지금 보이시죠? Škola 길게 하진 않아요. Škola예요. Škola. 그리고 čeština, čeština. 아, 아. 이 친구들은 형용사도 dobrý가 아닌 dobrá škola. Zajímavý가 아닌 zajímavá čeština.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때 한번 제가 다시 쭉 단어를 읽어볼게요. Pěkný život, dobrý sen, pěkné jméno, dobrý den, horké léto, Dobrá škola, nové auto, zajímavá čeština. 자, 이렇게 제가 랜덤으로 섞어놔서 조금 이해하시는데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자, 한번 이거 외에도 지난 시간에 했던 단어들을 한번 보시면서 얘네는 남성일까 여성일까 한번 다시 이제 역으로 오늘 배운 걸 토대로 한번 다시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왜 체코어는 여성, 남성, 중성이 있을까? 이거를 해서 뭐가 좋을까? 자, 이유는 뭐 다양하겠지만 제가 이거를 왜 배워야 되는지 말씀드린다면, 체코어는 앞으로 이제 지금은 저희가 이것들을 그대로 그냥 쓰는 이 자체가 그대로 쓰이거나 명사로서 쓰이거나 아니면 문장 안에서 그 주어로 쓰이는 경우에 이 형태 그대로 가요. 하지만 이 예쁜 인생, 더운 여름 이런 표현들이 목적어가 오냐, 앞에 어떤 전치사들과 함께 오냐, 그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에 따라 또 형태가 달라져요. 그래서 체코어가 굉장히 문법적으로 어려운 언어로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배우다 보면 익숙해지게 되고, 익숙해지게 되면 사실 신기하게 문법 자체가 회화가 되는 언어예요. 영어는 물론 문법이 중요한데 문법이 안 된다고 해서 회화에 문제가 생기진 많은 피해가 되진 않아요. 하지만 체코어는 문법이 중요해요. 문법을 알아야 이 언어가 목적어인지 어떤 주어인지 어떤 형태인지의 의미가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문법을 재미있게 배우시면 결국 회화도 쉬운 회화가 될 거예요. 그리고 신기하게 이 문법 과정이 어려운 만큼 나중에는 영어와 한번 비교를 하자면 거의 full sentence, 전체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 게 보통의 영어라면 체코어는 주어도 빠지고 동사가 빠져도 이 형태만 어떤 형태를 내가 취하냐에 따라 목적어인지 아니면 이걸 갖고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이해하는 게 돼버려요. 왜냐하면 그 형태에 따라 의미가 더해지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제 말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겠지만 앞으로 하시다 보면 분명 제가 하는 말이 왜 그런지 아, 그렇구나 라고 이해하시게 되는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각 명사의 성을 배웠고요. 간단하게 이 형용사랑 그 성에 따라 형용사랑 어떻게 일치 이렇게 합쳐지게 되는지, 형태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어려우셨다면 한번 다시 들어보시면서 익숙해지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너무 빠르거나 좀 설명이 복잡하거나 아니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한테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수정해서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